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오 절에서부터 십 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진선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예레미야 십팔 장은 토기장이 비유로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 비유가 바울에 의해 로마서 구 장에서 다시 언급되므로 우리 안에 더 깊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내용의 중심 메시지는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그릇인데 그 그릇을 토기장이가 마음대로 할 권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로마서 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이 사람아 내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이 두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우리의 전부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감히 시비할 수 없는 선으로서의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토기장이의 주권을 설명한 뒤 너희가 내 손에 있다고 선언하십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리고 이 사실을 묘사하시는 말씀이 칠 절로부터 십 절에 이어집니다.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이 뜻을 돌이키리라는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 말씀을 두고 하나님의 줏대 없으심을 지적하고 싶으신가요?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줏대 없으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사안에 따라 움직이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영원히 견고하십니다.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우리들이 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진선미로 삶을 바꾸게 하시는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 진, 바르고 선, 복되게 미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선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목적은 분명하시기에 뜻을 돌이키리라는 말씀은 계획의 변경이나 목적의 수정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하신 바에 합당한 삶을 선택하면 이를 전폭적으로 지지하시고 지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의 삶을 선택하지 않을 경우 이를 돌이키게 하기 위하여 비상의 조치를 취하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목적하신 바의 삶이 아닌 것은 하나님의 진선미를 떠난 삶입니다. 그러나 본문을 통해 분명히 지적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십오 절 상반절입니다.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여기서 나를 잊고는 하나님을 잊었다는 것인데 이는 하나님을 버렸다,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허무한 것에 분향하거니와는 하나님 대신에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에 모든 마음과 몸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 대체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대신하는 절대 리더십과 절대 제도의 모든 마음과 몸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을 대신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향해 분노를 드러내셨습니다. 십오 절로부터 십칠 절입니다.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목적을 위반하고 하나님을 제도와 규칙, 법과 왕권으로 대체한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입장은 매우 단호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이러한 행실에 대해 결코 봐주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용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이러한 행실에 대한 입장은 너무도 단호하십니다. No 용서, no 자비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것에 분향하는 듯한 태도들에 대해 거룩한 긴장감을 가져야 합니다. 너희가 내 손 안에 있느니라는 하나님의 선하신 선언에 거룩한 긴장감을 가져야 합니다. 이는 용서와 자비를 베푸신다는 선언이지만 동시에 no 용서, no 자비의 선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토기장이의 작업실을 방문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토기장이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작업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절대주권을 묵상한다면 아마 하나님께 자연스럽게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반항의 마음이 생기는 것은 아니겠죠? <laughs> 바라기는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매 순간 느끼며 인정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이 땅의 권력과 리더십 그리고 제도와 법에 빠져 그것들을 숭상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 민족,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